할렐루야. 우리 목자님들 한 주간 잘 보내셨어요? 네. 어, 드디어 해피데이 일이공오가 선포되었어요. 우리 목자님들, 우리가 먼저 긍정적인 마음으로 복음 전파에 대한 그 열정을 우리 각 목장의 목원들에게 잘 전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열정하면 우리 김재산 목자님 아니십니까? 그렇죠? 우리 김재산 목자님, 솔로몬 목장에는 전도에 대한 어떤 준비를 하셨나요?
걱정하지 마세요. 저는 우리 솔로몬 목원들과 함께 어떻게 전도해야 할지 다 계획이 있습니다.
벌써 준비를 하셨어요?
한번 보실래요?
어, 네, 한번 보여주세요.
전도는 열정으로 밀어붙이면 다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목원님들 준비한 거 갖고 나오세요. 다 같이 외치겠습니다. 예수 천국! 불신 지옥! 예수 천국! 불신 지옥! 소리가 너무 적어 되겠습니까? 여기 의자에 앉으신 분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예수 천국! 불신 지옥!
불신 지옥!
다시 소리가 너무 적어요. 우리 여기 성도님들이 다 앉아있는데 소리가 이렇게밖에 안 나와. 전도가 되겠습니까? 다시 한번 외치겠습니다. 예수 천국!
예수 천국!
불신 지옥!
불신 지옥!
예수 천국!
예수 천국!
불신 지옥!
불신 지옥!
예수 천국!
예수 천국!
아우, 집사님, 아우, 이거 목만 아프고 지금 힘만 들잖아요. 이건 이 시대에 맞지 않는 전도법인 것 같아요. <laughs> 네. 아, 저희가 어? 이 시대에 맞는 방법은 어떤 전도법이 좋은지 저희 목장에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저희 목원님들 준비되셨나요? 나오세요. 자고로 전도는 어떻게? 찔러야 되는 거예요. 일명 생고구마 작전이라고. 일명 생고구마 작전이라고 무조건 예비신자를 만든 후에 그리고 일단 무조건 찔러보는 거예요. 알겠죠? 어떻게 하신지 알겠죠? 네.
찔러요.
생고구마가 물고구마가 될 때까지 시작! 출발합시다. 시작!
찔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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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도! 찔러!
찔러!
전도! 찔러! 전도!
찔러!
찔러! 전도! 더 세게! 아우. 아, 그래요? 분명 이 방법 맞다고 잘 통한다고 했는데 어떻게 된 거죠?
목자님, 이렇게 전도가 되겠어요?
네?
이거 너무 방법 이상하지 않아요?
그러게요. 아, 그랬나요? <laughs>
무조건 찌른다고 전도가 되면.
네.
네, 저희 목자는 정말 끈질기고 정말 질긴 전도법을 준비해서 들어왔습니다.
네.
우리 목원님들 다 준비되셨나요?
나와보세요. 준비. 혹시 오실 때 다 양치는 하고 오셨어요? 아, 깨끗하게? 네. 그럼 우리, 우리 목원님들 진돗개 작전 시작하겠습니다. 아, 나오셨나요? <laughs> 진돗개입니다. <laughs> 네. 정말 우리 목원님들 나가기 전에 음, 해피데이 예비신자 품은 사람들 이 정말 한 번 물고 저 끈질기게 놓지 않는 그런 마음으로 전도하시기 바랍니다. 진돗개가 한 번 물으면 절대 놓지 않는 습성이 있으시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 예비신자가 교회에 나오겠다고 아니면 정말 할 때까지 끈질기게 물고 늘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출발하시기 바랍니다.
전도.
물어,
집사님,
물어, 물어.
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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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꽉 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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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꽉 물어,
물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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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으세요. 얼른 더 세게,
끝까지,
물어,
더 세게.
끝까지, 끝까지 물어야지, 끝까지.
물어.
아우, 뭐야, 왜 그래. 집사님. 이빨 빠지셨어요? 어떻게, 나 돈 없어, 어떻게. <laughs> 아, 이것도 아닌가?
이거 아닌가 봐요. 이거 아닌가 봐요.
이거 아니에요? 어떡하지?
목자님, 목자님, 저도 전도했어요. 그것도 한 명도 아닌 두 사람이나요. 전도했어요.
아니 목원님, 전도할 때는 옆에 없더니 어디 가서 전도를 하셨어요?
목자님, 저는 그냥 해피데이 선포하는 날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나 같은 죄인도 이 늦은 나이에 예수님 만나 이렇게 감사하고 좋은데 비록 예비신자 명단은 없지만 누구든지 전도지를 받는 사람은 꼭 예수 믿고 구원받게 해달라고 기도하며 매일 능골 삼거리에 가서 전도지를 줬더니 열매가 맺어졌네요.
오, 아멘.
역시 우리 목원님 대단하십니다.
오, 아멘.
제가 목원님께 한 수 배웠습니다. 그럼 우리 먼저 하나님께 기도하고 나가서 전도합시다. 예수님을 전합시다.
네, 전도가 다른 좋은 방법이, 특별한 방법이 있는 게 아니었네요.
그러게요, 그러게.
맞아요.
네. 자, 우리 다 같이 이 시간 그러면 우리 성도님이 이렇게 전도한 것처럼 우리 찌르거나 물거나 이런 특별한 방법 찾지 말고 다 같이 기도하고 우리 밖에 나가서 복음을 전합시다. 아멘.
아멘.
자, 나오세요. 전도하러 가요.
당신은 지금 어디로 가나요? 발걸음 무겁게 이 세상 어디 씻고 있나요? 머물고 있나요? 예수 안에 안식이 있어요. 평안이 넘쳐요. 십자가 보혈 믿는 자마다 구원을 받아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구호 준비. 할렐루야. 구호 시작. 삼백, 백, 작전. 삼백, 백,
작전. 삼백, 백, 작전. 해피데이 일,
공, 오, 영적 고지를
점령하자. 점령하자. 점령하자.
구호 준비.
할렐루야.
전도 전도 전도
할 수 있다. 한다. 하니야.
차려.